유년 시절에 조부님께서 산삼을 먹여주셨는데 덥다 보니까 위통을 벗고 팬티만 입고 눈이 많이 덮였지만은 쳐놓고 공을 차긴 했습니다. 그런데 강원도는 많이 춥기 때문에 넘어진 부분은 타박상이 되었고요. 이게 저 기억으로는 초등학교 다닐 때 5학년 때까지 겨울만 되면 시커멓게 되면서 진물이 질질 흐르고, 그리하여 약국에서 약을 사다 발라도 큰 효념이 없던 걸로 인지하고 있으며 병원도 수차례 다닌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 중학교 2학년 때 공을 차다 좌측 다리를 크게 다쳤었는데, 여기에 병원 가서 연고도 발랐겠지만은 치료하고 이랬던 부분이 성인이 돼서 나타난다 하는 이런 현상을 제가 많이 느끼게 됐던 동기가 되는 거죠. 어머니가 상당히 풀알러지가 <laughs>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러한 인자가 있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 사실은 우리 딸애까지도 학교 다닐 때 목 뒤에 심한 알러지로 고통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가계적인 영향은 있다고 제가 정말이지 보고 있습니다. 유전적인 부분은 있지만은 확실하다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도 풀 알러지가 있었지만은, 이렇게 저렇게 하셔가지고 근치를 시켜 오시고 지금도 건강하게 생활하고 계시고, 우리 딸 마찬가지로 건강하게 아무 이상 없이 생활하고, 저 역시 그 심한 통증에 시달리다가 지금 건강한 모습으로 홍보코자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것은 사실은 조금 잘못된 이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토피가 유전적인 요인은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본인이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완치시켜 나갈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한국화장품에 근무하다 93년부터 저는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기능성 미용 비누란 말을 제가 처음으로 사용하였기 때문에 국내에 있는 이름 있는 화장품 회사의 미용 비누 OEM은 제가 거의 다 해드리다시피, 그로 인하여 저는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일하고 점심 저녁까지 굶어가며 열심히 일을 했던 결과치는 가려움이 찾아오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종아리 밑에 이 부분에 작은 점이 하나 생겼었는데 조금 끄적끄적 끓을 것 같더니까 작은 점에서부터 시작한 이 알러지 현상이 사실은 이쪽 종아리 쪽으로 밑으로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사타구니 쪽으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사타구니 쪽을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치료를 하고자 하는 약국에가 스테로이드 연고를 사서 바를 것 같으면은 하루 이틀은 괜찮아요. 그런데 며칠 지나고 나면 또 확산되고 확산되고 하더니까 이 사타구니 양쪽이 모두 이 가려움증으로 견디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더니까 조금 더 있으니까 이 갈비 쪽으로 또 올라오고, 그러더니 조금 더 있으니까 이 겨드랑이까지 올라와 가지고 진물이 나고, 이런 상황에 저는 많은 정말 고통에 시달리게 되었죠. 근데 이 아토피라는 것이 한 곳이 가렵기 시작해서 내가 아, 이게 가렵구나 하는 것을 인지할 것 같으면은 온몸 전체가 가렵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긁고 긁고 피가 나는데 긁어도 사실은 개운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낮 시간 동안에 열심히 일할 때는 제가 잊고 생활을 하지만 저녁 때 가지고 이 가려움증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어떨 때 기분 같아서는 옛날 어른들께서 이발소에서 이용하던 그 면도하던 날 그 면도기를 가지고 잘라서 시구청에 버리고 싶은 이런 심정이 아주 정말 가혹합니다. 또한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카타칼이, 큰 카타칼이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찔러서 피를 내봅니다. 그렇지만은 또 개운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한 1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이게 너무나 이 태어난 자체가 후회스럽습니다. 당시에는 어떻게 해야 됐냐? 자, 3대가 잘못되면은 이러한 정말이지 죄악을 받는데, 이러한 느낌을 제가 많이 하게 됐던 이런 계기가 됐던 거죠. 그래서 우리 조부님께서 또 이 전생에 무슨 잘못된 부분이 있었냐, 우리 어머니 아버님께서 정말 참 훌륭하신 분들인데 뭐가 잘못된 부분이 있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다가 저는 태어난 자체를 정말이지 후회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제가 89년도 한국화장품에 근무하다 9박 10일로 동남아 여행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태국에 갔을 때, 예쁜 아가씨들이 저희 정말 피부에 와서 스킨십을 했던 이런 기억이 있었는데 이게 너무나 후회스러웠던 겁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에이즈밖에 없으니까 혹시 88 올림픽 때, 이 아프리카 쪽에서 에이즈가 성행했으니까 혹시 이 흑인들이 마시던 크라스에 잘못되어 제가 오염이 되지 않았나. 더 이상 삶의 정말이지 존재 가치를 못 느끼고 세상의 부끄러움 때문에 저는 이제는 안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한계령을 봤을 때 까마득하고 여기 눈 내리는 후 추락할 것 같으면 지도서도 모르게 나는 죽을 수 있다, 이러한 확신이 서더군요. 그래서 사실은 그 길을 선택하려고 하니까 그래도 저희들이 정말 뼈가 있는 집안인데 이거 시체를 못 찾으면 어머니 가슴에 한을 맺히게 하는 거고, 이래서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삼척 그 정라진 위에 해안도로에서 술을 마시고 과속해서 해안에 추락할 것 같으면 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잘못해서 제가 다치기만 해서 장애자가 된다 하면은 나도 고통스럽고 가족도 고통스럽고 주위 사람들한테 또 고통스러운 이러한 생활이 지속될 수밖에 없어서 이것도 안 되겠다. 그래서 야, 내가 15분 정도면은 정말이지 고통을 덜고 이러한 편안한 세상으로 내가 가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제는 세상을 놔야 되겠다. 이러한 로프와 이러한 의자를 준비하고 내가 이렇게 감아매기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정말이지 나는 15분 고통만 참으면은 이러한 악몽 같은 생활은 하지 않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군요. 그래서 그 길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그랬더니까 세상이 너무나 편안해졌습니다. 모든 번뇌가 사라지고 세상이 눈 덮인 세상같이 정말 편안해졌습니다. 타인에게 내가 금전적으로 누를 끼친 일이 없느냐, 이거를 산정해 드려야 되는 부분, 혹시 타인이 내로부터 어떤 물건을 빌린 건 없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이러이러한 것은 이렇게 해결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 그리고 부모님께 드릴 말씀 이렇게 생각하고 가족들한테 이렇게 드릴 말씀 이렇게 하다가 저는 사실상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깜빡 잠이 들었는데 꿈속에서 어떤 분이 여기를 그냥 한 방 내려쳤습니다. 깜짝 놀라서 눈을 떠서 봤더니까 이 정도 되는, 이 정도 파이의 불기둥이 저 공장 내부를 그냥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계속 불기둥이 흐르는 겁니다. 너무 신부러워 가지고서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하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사그러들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되니까 조금 올라가다가 추락하면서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3개월 반 동안 아팠던 다리가 조부님의 처방을 받고 하루 만에 고쳐졌던 이런 사례를 연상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게 하늘의 뜻이구나. 내 몸을 저 스스로 고쳐보라는 하늘의 뜻이구나. 그래서 조부님께서 종전에 동네 분들한테 발라주시고 붙여주시고 또 침을 놔주시고 이러시면서 처방하던 약재 하나하나를 상기시켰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동물에 사용하던 약재, 당시에 이제 소라든가 소 부스럼, 사람도 이 알레르기가 있지만 소 부스럼, 그 다음에 또 돼지에 또 닭이 다쳤을 때 이런 것을 하나씩 하나씩 상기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상기시켰던 약재 하나하나를 경동시장과 모란시장에 방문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이러한 약재를 어떨 때는 씹어서 붙여보고, 어떨 때는 찧어서 발라보고, 어떨 때는 또 끓여서 발라보고 이랬더니까 너무나 가려움증을 완화시키는 데는 효과 효능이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너무 좋으니까 온몸에 바르고 이랬던 부분, 예, 왜? 종전에는 여름 되면은 제가 피리 팬티는 두 개를 갖고 다닐 때도 있고 바지를 하나를 또 가지고 다닐 때도 있습니다. 왜? 이 냄새 나고 또 진물 나고 또 여름 되면은 바지가 진물에 붙어 가지고 제가 잘못 걷다가 환부하고 같이 떨어지고 이랬던 사례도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바르고 또 바르고 또 발랐더니까 나중에 가서 이게 멘붕이 오는 거예요. 뭐를 발른지를 모르는 거야. 아, 이게 아니다. 그래서 A3 용지 크게 화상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세심하게 어느 정도의 약재를 어떻게 찧어서 붙였다. 며칠 몇 시에. 그랬더니까 몇 시간 후에 어떤 반응이 있었다. 어떤 반응이 있었다. 이렇게 되면서 저 몸은 점점 좋아지는 거예요. 그랬더니까 많이 발랐던 약재를 이제 점점 점점 좁혀가는 거죠. 그런데 이 식품과 한약초의 우수성을 정말이지 저는 그 당시에 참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이 약재, 자, 저는 강원도가 고향이기 때문에 강원도에서, 그러면 제주도 분들은 종전에 민방을 어떻게 했느냐, 경상도 분들은, 아니면 전라도 분들은, 또 경기도 분들은 또 어떤 약재를 어떻게 부스럼이라든가 알레르기에 사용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지인들한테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분이 이런데 또 좀 조회가 있다 싶으면은 그분한테 갔던 부분이고, 또 어떤 분들한테 물으면 또 가가지고 그 약재를 적어가지고 대사전을 찾아보고 이러면서 제가 가장 많이 읽었던 책이 중약대사전입니다. 실질적으로 북한에서 발행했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북한에서는 중국 번역본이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책을 수백 번을 읽었습니다. 읽으면서 여기에 간에 좋고 폐에 좋고 또 신장에 좋고 이러한 약재들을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또 경동시장이나 모란시장을 또 다니면서 수없은 반복 실험을 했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제가 저 몸이 다 나아져 버린 거예요. 조금 남은 데는 사실은 낭습 쪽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낭습 쪽을 안 낫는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고민 고민 하다가 몇 가지 약재를 또 지어 발랐더니까 이게 낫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것은 내가 내 몸을 고치고 타인한테 사랑을 베푸라는 하늘의 정말이지 뜻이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중에 하나가 상당히 재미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도두입니다. 작두콩이에요. 이 작두콩에 대한 식품이지만은 효능 효과가 피부 재생력이라든가 또 아니면 이 향염이라든가 대단한 효과가 있습니다. 향균은 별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주도까지 내려갔습니다. 왜? 열대지방 식품이기 때문에 제주도 내려가서 이 콩알 하나에 500원씩도 당시에 <laughs> 구입을 하게 됐던 거죠. 그러면서 적정 재배지를 찾아다녔는데 제주도, 저쪽 공주, 합덕, 예천, 그리고 횡성, 강릉 이렇게 8군데의 계약 재배를 시작하게 됐던 이런 계기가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분들한테 제가 씨앗을 드리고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정말 재배해 주십시오 해가지고 공주에는 정말 한 분은 선임을 했댔습니다. 케미칼 쪽인 약재도 모든 것은 우리의 식품과 한약초에서 시작됐습니다. 특히 버드나무 추출물, 아스피린의 원료가 되는 거죠. 예. 또한 우리 신장에 좋다 하는 부분, 또 우리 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혈액의 응고를 막는 제품들 어디에서 추출됐습니까? 거마리에서 추출됐습니다. 좀 전에 신장에 대해서는 강낭콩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중화작용을 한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감초와 생강, 대추 쪽에서 해독시키면서 모든 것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 탈모 쪽에는 뭐 흰제비꽃, 잎에서 또 아니면 꽃에서 추출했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모든 제품의 치유는 식품과 한약초에서 얻어진다는 것을 제가 확신하는 부분입니다. 아토피 환자들, 건선 환자들은 문제점이 어디에 있느냐? 이거는 유입되는 경로를 차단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우리가 만일 윗물에서 흙물이 흐를 것 같으면 아랫물은 맑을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제가 우물을 판다고 생각했을 때 위에 흐르는 흙물이 우물에 고였을 때 이것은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흘러오는 물을, 오염된 물을 차단시켜야 되겠다. 그러면은 인체에 오염된, 유입되는 물은 뭐냐? 호흡기 쪽 공기더란 얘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먹는 음식이더란 얘기예요. 세 번째는 피부 접촉을 인지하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관리에 제가 중점을 두었던 부분이고, 제가 우리 여기 농장에서 한 8년 동안 오리지널 유기농으로 비누 농약 하나 안 쓰고 사실은 과채류 47종을 재배했습니다. 밤 12시 반이 넘도록 랜턴을 쓰고 풀을 메고 12시 가까이 메마를 때는 스크린클러를 이용해서 물을 주고 이런 식으로 연구를 하게 됐던 부분이죠. 그래서 이 아토피 환자들은 체질이라든가 부위라든가 이런 부분이 가장 각양각색입니다. 그래서 이분 한 분 한 분 수만 명을 제가 관리하면서 하나하나 설명했던 부분을 차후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